소아 응급환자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여러 예산을 편성해 주셨는데요. 시골에서 청년 부부들을 만나면 가장 불편해하고 꼭 필요한 것이 의료 서비스입니다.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데리고 갈 수 있는 병원이 전무합니다. 아시다시피 KTX가 있지도 않고 다른 교통수단도 여의치 않고 저희 지역에서 그래도 가장 가까운 대전으로 가는 이 교통 인프라도 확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 지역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의료 서비스를 받는데 매우 어려움이 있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신속하게 응급조치를 받거나 의료 서비스를 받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출산 저출산 하면서 출산 어떻게 출산을 늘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정부가 고민이 많을 텐데 지역의 경우에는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어떤 서비스를 늘리겠다 이것보다 기본적으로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아까 우리 행안부 장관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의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있어서는 기재부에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역 균형 발전 또 지역 소멸을 이야기할 때 1억이 같은 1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그것이 그 지역의 소멸을 막는 절대적인 예산이 될 수도 있고 매우 소중한 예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시 분석이나 아니면 예타나 이런 것만 가지고는 측정해낼 수 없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저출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지역의 인프라 확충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중에 하나가 교육 인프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역에서 젊은 부부들이 느끼는 어려움 중에 하나는 물론 교육의 문제도 있습니다만 또 하나 젊은 부부들이 아이를 데리고 나가서 쉬거나 함께 활동하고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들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수익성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개인 시장의 영역에 맡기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자치단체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지, 그런 인프라도 어떻게 구축해 나갈지에 대해서 예산 편성에 있어서 좀 함께 고민해 주시고 배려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질의 마치겠습니다.